진짜 이거
언니 일로 와봐. 오!
잠시만, 보여 보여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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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뭐야? 아, 진짜 신기하다. 아, 혹시 찍어도 돼요? 유튜브 찍는데. 여기, 여기.
오, 좋아요. 예, 예, 예. 뭐 유튜버?
네.
예요.
아, 네, 찍고 있어요.
오, 지금 찍고 있어요?
아, 너무 신기해.
반갑습니다.
어. <laughs> 한국에서 사셨던 분이신데 카페에서 만났어요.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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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지금은 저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세라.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캘리포니아에서 같이 살았던 동생인데 파리로 와서 살아가지고 여기서 만났어요. Hello. 귀여워. 아, 이게 allongé고 이게 그냥 아메리카노. 아, 커피가 요만한 되게 조그맣게 나오는 게 café allongé라고 한대요. 딱 봐도 사이즈가 완전 다르다. 아, 어, bon appétit.
Bon appétit.
Bon appétit. 너무 추워가지고 나는 저녁을 먹기 전에 가디건이나 자켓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봐봐, 얘는 완전 겨울이고 나는 완전 무슨, 언니도 심지어 따뜻해 보여. 어, 여기 되게 재밌는 store야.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지금 옷집에 들어왔는데 마거릿이라고 화가가 있는데 이런 그림들을 다 직접 그리셨대요. 그리셨는데 너무 이뻐. 어, 신기해. 신기한, 신기한데 아, 이거, 이거 입어보려고.
아, 근데 내가
Reversible?
Yeah.
귀여운 거. 이거 예쁘지 않아?
자. 어, 너무 이뻐.
에, 여기 이쁜 거 너무 많아.
뭐지?
나 이제 그만 사야 되는데.
파리에 이쁜 거 너무 많아.
너무 샀는데.
이거 산 것 봐. 우리 벌써 이렇게 많이 샀어.
나 엄청 싸게 주고 샀어.
그니까. 헉, 선글라스 귀엽다.
어, 선글라스 살까?
언니 안 갖고 왔잖아. 여기가 파리의 에이치앤엠이라고 해요. 어, 귀여운데? 어, 나도 한번 써봐야지. 어, 뭔가 멋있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이거 진짜. 아, 아니야?
요즘 좀 이렇게 막.
응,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되게 많아. 이런 것도 되게 예쁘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저거 입어봐야지. 여기 노란색 자켓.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들로만 한번 골라봤어요. 너무 원피스에 입으면 자켓이 안 보일 것 같아서 우선 기본만 입고. 아, 이쁘다.
여기 봐봐.
어? 노란색 귀여운데?
봐봐. 잘 받는다.
약간 병아리 같아 언니.
헉, 야, 이것도 이뻐.
어, 와, 진짜 잘 어울린다.
그치?
근데 노랑이 더 이쁘다. 언니 언니 왜 흥분해?
얘도, 아, 야, 얘는 좀, 아, 얘는 조금, 얘는 조금 too, too oversize다.
나도 볼래.
그치?
아.
얘는 조금 아니다.
맞아, 콜듀로이도 되게 이쁘잖아.
왜냐면 이게 일부러 펑퍼짐하게 여기 이렇게 가오리처럼 아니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고?
우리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 중.
잘 나오고
추워서 입긴 입었는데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여기는 예약 시간 십 분 늦으면 안 되는 퐁듀집이래요. 우와.
그러니까 너무 좋다.
뭐 시키지?
이렇게 다 좋아. 왜 여기서
어, 세하? <laughs> Qu'est-ce que vous me recommandez? <laughs> 안 마셔도 되나?
와인 마시자.
Vin. Qu'est-ce que vous avez vin? Alors, vin rouge ou vin blanc? Wine or white?
That red, please.
Vin rouge. <laughs>